도착.
네. 한 번 더.
공무원증으로.
우리가 삼엄합니다. 네. 옆에 자동문으로.
오늘은 국가형사사법기록관에 왔는데요.
안내를 쭉 해요. 순서대로 내려오면 네.
쭉 내려오면서
네, 이런 식으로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불편하니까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와.
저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와서 하는 작업이요. 다 풀로입니다. 다. 이제 넘버링을 다 새로 하고요.
짠!
이렇게 먼저 키고요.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켜주고.
이 단계.
그치?
왜 박물관 거기에 들어가는 건데 일로 와서
안 보이네요. 잘 있니? 전날 와서 이거 보고 갔었던 기억나요. 이거를 보고 가야 붙는다?
합격.
합격할 수 있다.
여기는 이제 행정건물 서고인데요.
음, 서고가 아니라 정말 요 안은 서고다.
그래서 이제 요 사이사이에 검은색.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열어서 보여드리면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네. 와.
이걸 보면서 추억을 많이.
여기 있었어.
지금 대검찰청.
이쪽은 이제 저희가 건물을 짓는 과정에서의 내력이 좀 보이게, 이 건물을 지을 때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인데, 원래는 설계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네.
부지에 다 붙어 있는 거죠, 도로에. 진짜 길가에 앉아있을 뻔했습니다. <laughs> 건물을 뒤로 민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건물이 여기까지 뒤로 간 거예요.
음.
이거 통과됐을 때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 아세요? <laughs> 엄청 힘들었거든요. 제 자식 같아요.
어.
아, 아.
<laughs>
여기 이런 거는 좀 빨간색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거?
다른 때에 비해서 최근에 만들어서 그럴 텐데요.
네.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는 건 사실.
자식 자랑을 이렇게 또. <laughs>
로봇 같이 생겼지만 스캐너입니다, 이게. 예, 스캐너.
음. 어, 다리 달린 로봇.
그러게 진짜 로봇 같이 생겼다.
예.
더 놀랄 게 있다고 하는데 어디? 특수 촬영실이라고 써있는데요.
이 부분이 스캐너예요.
스캐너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스캐너라기보다는 촬영기에 가까워요. 렌즈로 이제 밑에 있는 피사체를 찍어갖고 이게 네, 일억만 화소라고 하고
렌즈도 좋아 보이는데?
일억만 와서 일억이 아니라.
네, 일억.
아마 왔다 갔다 해보면서 보면은 밝기에 따라서 자, 일억만 화소의 고해상도 렌즈로 손 한번 스캔해 보겠습니다.
아까 거기가 딱 좋았습니다.
와, 이것보다 더 확대도 돼요?
오, 네.
이렇게 본 적 있으세요?
굉장히 어, 처음 봤어요.
안녕하세요. 스캔한 기록물들을 파일로 불러와서 마이크로필름으로 찍어주는 방법.
네.
현상기에서 현상기에서 현상을 합니다.
네.
색깔이 살짝 검찰 느낌 나는데 녹색으로 또 하니까 다르고 색깔이 저처럼 세련되네요.
네, 네, 녹색 살짝 바르는.
그래서
이제 이 박스를 만든 다음에 기록을 다 현상을 해서
이거 폐사각 아니에요? 네.
가 들어오는 거죠.
아, 기록물을 싣고 차가 여기로 들어오나요?
네. 그렇죠. 예.
어.
캐리어들이 있는 곳인데요. 공기 중에는 산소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가 있잖아요.
네.
질소가 팔십 퍼센트 차지하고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모두 제거하는 거예요.
음.
질소를 꽉 채워버리는 거죠. 산소를 완전히 없애버리면 숨을 못 쉴 거 아니에요. 기록물 안에 들어있는 종이를 갉아먹고 사는 벌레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다 죽이는 거죠. 벌레들은 산소를 없애면 죽지 않고 수증기를 배, 배출을 한대요. 습기를 배출을 하면 이 안에서 계속 환기를 하면서 습기를 계속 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말려 죽이는 거예요.
무서운 곳이군요. <laughs>